네, 이번 삼 강에서는 엠유엠유 케이스와 어, 기타 공식에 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엠유엠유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두셔야 할 건 M 회전율과 U 회전율만 이용해서 어, 맞춰준다는 겁니다. 사실 어, 이 형태만 보시면 commutator 형태는 아니거든요. 이것도 어, 일반적인 어, 삼삼의 어떤 성질을 이용한 그런 공식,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음, 이거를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어, 일단 이해를 하기 전에 공식의 형태부터 알아야겠죠. 이제 생긴 모양은 두 개의 스티커가 이렇게 붙어 있고 같은 방향을 보고 있고, 나머지 한 개의 스티커가 이제 반대편으로 보는 경우가 아니라 옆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이 두 개의 스티커가 여기를 보고 있고 이 스티커가 여기를 보고 있다면 이것도 같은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반전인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제 경우가 보통 이렇게 돼 있는 경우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두 가지로 나뉘는데, 여기서 중요한 어 주의해야 될 상황이, 자, 이런 식으로 이 스티커가 이제 M'에서 올라갔는데 올라가는 위치에 다른 스티커가 있으면 안 돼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어도 이거 올라가는 위치에 다른 스티커가 있으면 어, 이 이렇게랑 이렇게 두 가지 상황은 엠유엠유 케이스가 아니라 이제 일반적인 commutator를 사용하거나 이제 셋업 케이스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다룰 내용은 이렇게 두 개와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는 상황만 다룰 겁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쓰기 위해서는, 자, 지금까지는 기준점이 있다면 기준점을 어디 보낼지에 대해서 이제 그 회전을 생각했었죠. 근데 이번엔 좀 반대로 기준점이 만약에 여기로 가야 된다 그러면 이 스티커를 기준점에다 넣어주는 겁니다. 반대로 이, 스티, 이 기준점이, 기준점의 스티커가 여기로 가야 된다면 이 스티커를 여기다가 엠유엠유만 사용해서 넣어주시면서 공, 공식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말로 하면 되게 어려운데 어, 일단 이 스티커가 여기 가야 된다면 엠유만 이용해서 이 스티커를 여기 넣어줍니다. 그래서 M prime, U prime 그러면 M 하면 들어가고 U prime, M prime, U prime, M, U prime 이렇게 팔 회전으로 이렇게 M'과 M을 반복하고 위에 회전은 한 방향으로 계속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 스티커가 만약에 여기로 가야 된다 그러면 이제 엠유만 이용해서 이 스티커를 여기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서 주야, 중요하실, 어, 주의하실 부분은 이렇게 가면 안 되고요. 이렇게 가게 되면 여기 맞게 되니까 안 되고 이렇게 U를 먼저 해줍니다. 그래서 U, M prime, U, M, U, M prime, U, M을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다. 그리고 기준점의 스티커가 여기로 가야 된다면 이 스티커를 여기 넣어줍니다. U prime, M prime, U prime, M, U prime, M prime, U prime, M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 스티커가 여기로 가야 된다면 이 스티커를 기준점에다 넣어줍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M과 U만을 이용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M prime U, M, U, M prime U, M, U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왼쪽에 보이는 이렇게 두 개의 큐브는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두 개의 큐브는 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어, 왼쪽에 있는 두 개의 큐브부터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를 기준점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스티커가 같은 방향 보고 있고 나머지 한 개가 옆을 보고 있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밑에 이 스티커를 기준점으로 잡아서 자, 이 흰색, 파란색 조각의 흰색이 이 엣지가 여기로 가야 되죠. 그러면은 이 스티커를 여기다 넣어주는 겁니다. U랑 M 회전율만 이용해서 U, M prime, U, M, U, M prime, U, M 해서 맞춰주시면 되고, 큐브는 자, 이 흰색, 주황색, 흰색이 여기로 가야 되죠. 그래서 어, M prime, 자, 이 스티커가 여기로 가야 되니까 이 스티커를 기준점에다 넣어줍니다. M prime, U prime, M, U prime, M prime, U prime, M, U prime 해주시면 되고, 오른쪽에 두 개의 큐브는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쪽에 있는 큐브는 지금 밑에 있는 스티커가 여기로 가야 되는 상황이고, 이쪽에 있는 큐브는 밑에 있던 스티커가 이제 위로 가야 되는, 뒤쪽으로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 흰색, 빨간색 엣지의 흰색이 여기로 가야 되죠. 그러면 이 스티커를 기준점에다 넣어줍니다. 엠유만 이용해서 팔 회전으로 공식을 만드시면 됩니다. M prime U, M U, M prime U, M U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밑에 보시면 흰색, 파란색, 흰색이 여기로 가야 되죠. 그러면은 역시 팔 회전으로 엠유만 이용해서 U prime, M prime, U prime, M, U prime, M prime, U prime, M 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예제 일 번을 통해서 유에프 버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암기는 여기가 S고 그 다음에 B, 에스비 상황이고, 자, 이 상황을 보시면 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죠. 뒤쪽에 여기가 S고 그리고 B가 있고 여기 버퍼 스티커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을 보시면, 자, 이렇게 돌려서 보시면 엠유, 엠유 케이스가 나오게 됩니다. 대신 이거를 뒤쪽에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 두 개의 스티커가 붙어서 위로 보고 있고 나머지 한 개의 스티커가 이제 옆을 보고 있고, 그리고 올라가는 위치에 스티커가 없으면 어, 엠유, 엠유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를 기준점을 잡아야겠죠. 그러면은 단어가 에스비였잖아요. S는 B로 가야 돼요. 그러면은 기준점이 지금 S였죠. S가 B로 가야 되니까 B 스티커를 기준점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엠유만 이용해서 팔 회전으로 공식을 만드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M, U prime, M prime에서 B 스티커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팔 회전이 될 때까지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어가 에스비였고 S는 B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기-, 기준점의 스티커가 B로 가야 되니까 B를 기준점에다 넣어주면 됩니다. 엠유, 엠유 공식을 이용해서 M, U prime, M prime, U prime, 그 다음에 M, U prime, M prime, U prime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엠유, 엠유 케이스 예제 이 번입니다. 이번에 단어는 D 그리고 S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엠유, 엠유 케이스고요. 그러면은 기준점의 스티커가 이제 S였죠. 단어가 D, S니까 S는 버퍼 스티커 자리로 가야 돼요. 그러면 버퍼 스티커를 기준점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얘를 이쪽으로 옮기든 이쪽으로 옮기든 옮겨야겠죠. 근데 이렇게 옮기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올라가는 위치에 스티커가 있으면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출발하시면 안 되고 이쪽으로 가셔야 이제 위에 스티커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자, 단어가 디비였으니까 디에스였으니까 S는 버퍼 스티커 자리에 가야죠. 그래서 이 스티커를 기준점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U prime M U prime M prime U prime M U prime M prime을 하시면 됩니다. MUMU 케이스 삼 번 예제입니다. 단어는 역시 S 그리고 L, S, L 상황이고 형태를 보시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지만 L prime setup을 하시면 이렇게 MUMU 케이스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역시 기준점의 스티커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걸 생각하시고 그 스티커를 기준점에다가 이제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단어가 S, L이니까 자, 이렇게 setup을 하면 L이 올라오죠. 그리고 S가 L로 가야 돼요. 그러면 L 스티커를 기준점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M, U, M prime, U, M, U, M prime, U 하시고 역세드 move L 하시면 완성이 됩니다. 네, 다음은 MUMU 케이스 사 번 예제입니다. 자, 이번에는 S 그리고 O 상황이고요. 어, 아까는 이제 위에 두 개의 스티커가 있었지만 이번에는 밑에 두 개의 스티커가 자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밑에 두 개의 스티커가 있고 위에 한 개가 있는 어, MUMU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스티커가 기준이 되고, 자, 그러면 만약에 이 스티커가 여기로 가야 된다. 그러면 이 스티커를 여기다 넣어줍니다. 이번에는 M, D, prime, M prime, D prime, M, D prime, M prime, D prime을 하시면 되고, 이 스티커가 여기로 가야 된다. 그러면 이 스티커를 기준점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D, M prime, D, M, D, M prime, D, M, D, M prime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단어가 S, O였죠. 그러면 기준점에 있던 스티커가 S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S를 O로 보내주시면 돼요. 근데 이번에 밑에 있으니까 D를 이용해서 맞춰줍니다. U 대신에 D를 어, 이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를 여기다 넣어 주시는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게 되면 내려가는 위치에 스티커가 오게 되죠. 그래서 안 되고 D를 먼저 해서 이렇게 당겨 놓고 M, D, M prime, D, M, D, M prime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오 번 예제입니다. 자, 암기를 하면 P 그리고 다시 S, 피에스 상황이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엠유엠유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setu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setup을 하냐면은 알더블유로 하면 여기가 기준점의 스티커가 되고 여기 두 개의 스티커가 이제 이렇게 보게 됩니다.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이 경우도 지금 엠유엠유 케이스라고 말씀드렸죠. 만약에 이 스티커가 이런 식으로 앞을 보게 돼, 돼 있다면은 이건 엠유엠유 케이스가 아닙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보이는 경우가 아니라면 엠유엠유 케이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더블유 회전을 하면 엠유엠유 케이스가 나오고 이 기준점이 여기로 가야 된다면 이 스티커를 여기다 기준점에다 넣어주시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그래서 단어가 P, 단어가 피에스였어요. 그래서 알더블유라면 S가 여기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개의 스티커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기준점 S니까 피에스에서 S는 버퍼 스티커로 자리로 가야 되죠. 그리고 버퍼 스티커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버퍼 스티커를 기준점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죠. 역시 엠유엠유 공식을 이용해서 U prime, M prime, U prime, M, U prime, M prime, U prime, M 하시고 역세던 move 알더블유 prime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기타 공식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제 삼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기타 공식은 전부 U-form을 이용한 공식인데요. 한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되고, 열 개 정도가 되고 전부 다 R과 U만을 사용한 이제 U-form을 응용한 공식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나는 이제 최소 회전으로 맞추고 싶다 하시면 따로 외워주셔야 되고, 어, 공식을 이제 외우시기 싫으신 분들은 setup을 해서 이제 뭐 사회전이나 이제 순수 커뮤로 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간략하게 예시 하나를 보여드리면, 어, 자, 이렇게 자, 이런 U-perm이 있다면 자, 이렇게 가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R과 U만을 이용해서 맞춰주는 U-perm이 있습니다. 처음에 알투를 해서 이렇게 맞춰주는 U-perm이 있는데, 자, 이 상황을 보시면 D, V 상황이거든요. 근데 V를 이렇게 알투만 하면 이제 U-perm 상황이 되죠. 그래서 알투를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는 게 아니라 cancel을 이용하게 됩니다. 좀 전에 U-perm에서 알투를 먼저 시작했죠. 그래서 알투 회전을 이제 회전을 생략하면서 이제 공식을 쓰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밑에 이미 엣지가 내려와 있으니까 이제 알투, 알투 회전을 이제 cancel하면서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 네, 이번 삼 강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공식 자체가 이해보다는 암기 쪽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연습이 많이 필요하고, 어, 특히 기타 공식은, 어, 다 외우시는 것보다는 두 개 정도만 이제 암기를 하시고 나머지는 이제 사회전으로 setup을 해서, 어, 해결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사회전으로 setup하는 방법은, 어, 예시 solving을 하다 보면, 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따로 설명을 안 드리고, 그리고 예시 solving은 오 회는 이제 엣지만 따로 solving을 할 거고 나머지 이 회는, 어, 전체 solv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 삼 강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사 강 예시 solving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